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쭌이에요. 자, 님들 오늘은요 제가 킹갓캐슬을 오랜만에 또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정보는 바로 킹캐슬을 시작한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어떤 캐릭터들을 키워야 될지 잘 모르는 그런 상황이 오잖아요. 그래서 초반부에 어떤 녀석을 키워야지 이제 좀 강해지나 그런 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먼저 킹캐슬은 그냥 엄청나게 노가다 게임입니다. 그냥 똑같은 스테이지를 계속 반복해가지고 깨고 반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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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게임이어가지고 한마디로 공장을 돌려야 돼요. 골드 공장을. 그래야지 좀 이제 강해지고 그러는데 그 공장에 알맞는 캐릭터들을 좀 소개해드리고 스테이지를 미는데 최적화된 그런 영웅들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공장 캐릭터, 자 8-6 그리고 10-10, 그니까 그냥 8스테이지랑 10스테이지를 추천드려요. 뭐 스펙이 되신다면은 뭐 8-6이 아니라 8-10으로 하셔도 되고. 자, 일단은 8스테이지의 가장 좋은 캐릭터 바로 그것은 청하입니다. 님들 일단은 청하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성급이 오르면은 겁나게 넓은 범위를 그냥 쓸어버리기 때문에 이제 적들을 아주 빠르게 처치할 수 있고, 심지어 여기 보시면은 8레벨에 주문 흡혈이 붙습니다. 그래가지고 생존기도 챙기고 빠르게 적들을 밀고 장점이 정말 많은 친구예요. 개인적으로 청하 각성까지는 하지 마시고요. 예, 8스테이지를 노가다 하시는 데만 사용하세요. 대충 어떤 느낌인지 제가 한번 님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렇게 해서 막 그냥 적들 쓸어버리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이렇게 스테이지를 계속 노가다 하는 게 공장이라고도 불리긴 하는데 많이 좀 힘드실 거예요. <laughs> 하시다 보면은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나 이 생각도 들 건데 그래도 참고 해야 강해지실 겁니다. 예, 저도 이거 다 겪었어요. 자, 그 다음은 10스테이지에서 가장 중요한 캐릭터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에반 친구예요. 사실 뭐 사람들 말로는 헬라로도 할 수 있고 뭐 자백으로도 할 수 있고 여러가지 애들로 할 수 있는데 그냥 근본 진짜 10스테이지의 전설로 불리는 캐릭터는 바로 에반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반월참이라고 있잖아요. 요 스킬이 맵에다가 이제 검기를 쏴가지고 애들을 쓸어버리는 그런 스킬인데 제가 예전에 영상 올린 적도 있어요. 이 관련해서. 여튼 어떤 느낌이냐면은 자, 10스테이지 한번 가볼게요. 요런 느낌입니다. 자, 일단 빠르게 삼성 찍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그냥 검기 발산하고 알아서 게임 끝내면 됩니다. 이게 성급이 올라가고 주문력이 이제 탄탄해지면은 요 검기 한 방에 다 쓸어버려요. 예, 그냥 한 방에 게임이 끝납니다. 전투 시작을 눌렀더니 1초 만에 게임 끝. 그래서 되게 이제 클리어 시간도 빠르고 편하긴 한데 단점은 재미가 없는 거죠. 너무 쉽게 끝나니까. 뭐 사실 노가다 하는 게 재밌으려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은 약간의 뭔가 좀 보는 맛도 있고 손맛도 좋으면은 노가다 할만하지. 그리고 에반이 7성을 달성하게 된다면은 맵 전역으로 검기가 발산되기 때문에 정말 꼭 필요한 친구 중 한 명이죠. 참고로 이런 공장 돌릴 때는 먼저 첫 번째가 성급을 올리는 휘장 맞나? 뭐 명예훈장? 명예훈장이라고 이제 성급 올려주는 거 있는데, 그거 아니면은 뭐 이제 다른 한 등급 올려주는 책들, 그런 것들이 먼저 뽑으셔야 되고, 그 다음이 뭐 이제 주문력 올려주는 활이나 그 다음에 뭐 활 아니면 뭐 그런 거 뽑으시면 되는데, 이거 자세한 거는 그냥 공식 카페 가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자, 일단은 예, 공장 캐릭터는 이렇게 두 개로 나뉩니다. 에반이랑 청아. 근데 어떤 분들은 9스테이지는 공장 안 돌리나요? 9스테이지 별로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원래 자백으로 가능했지만은 자백이 최근에 너프를 먹었어요. 보시면은 여기 레벨 4에 저경섬을 사용할 경우에 5초간 피해량 감소 15%가 있는데 원래 30%입니다. 예, 이게 15% 차이가 진짜 커. 내가 해보니까 원래는 안 죽었어. 근데 안 죽는 게 계속 죽으니까 이게 공장이 안 되는 거야. 노가다가. 뭐 이제 유물 스펙이 좋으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커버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 초보자분들께서 좀 이용하시기에는 9스테이지 좀 빡세니까 그냥 8스테이지에서 노가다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제 말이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제 말을 좀 듣다가 약간 이해가 안 되거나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는 거는 그냥 공식 카페에 물어보세요. 저는 시작한 지 보시면은 270일? 요 정도밖에 안 되는 초짜기 때문에 저보다 더 정보를 많이 가지고 계시는 고수분들은 공카에 많이 있으니까 예, 제 영상은 그냥 간단하게 보는 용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캐릭터 같은 경우인데 이제 초반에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요. 이거 캐릭터를 먼저 뽑아야 되나요? 아니면은 뭐 어떻게 누굴 먼저 각성시켜야 되나요? 그리고 캐릭터는 뭐가 좋죠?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헬라, 예, 스테이지 밀 때는 헬라가 아주 편하고요. 그 다음이 뭐 아라미스도 개인적으로 스테이지 미는데 나쁘지 않고, 자백이 예, 스테이지 미는데 진짜 빠르더라고. 그 다음에 뭐 요리나 욜도 좋지. 뭐 연이 사실 옛날에 비해서는 많이 죽었지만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스테이지 미는 데는. 근데 스테이지 미는 데에서 가장 좋은 애를 뽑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에반, 그리고 자백, 그리고 헬라겠죠? 일단 먼저 에반은 기본적으로 주어져가지고 뭐 상관은 없겠지만은 이제 스테이지가 올라갈수록 애들이 강해지고 이제 자백이나 뭐 요런 애들이 필요해질 타이밍이 온다면 그때 그냥 골드 소환 요거 영웅 소환을 하셔가지고 여러분이 필요하신 캐릭터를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스테이지 미는 데는 미르실도 괜찮은 것 같아요. 대신에 각성 미르실 기준으로 각성 안 된 미르실은 제가 써보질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드라코도 미는데 되게 좋다고 들었어요. 8레벨에 주문 흡혈이 있기 때문에 되게 좋다고 내가 들은 것 같은데 보이시는 거와 같이 아직 드라코를 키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기는 좀 힘드네요. 아니면 뭐 청하를 가지고도 예, 스테이지 빨리 미니까 뭐 결론 지어서 말할게요. 자, 에반, 그리고 자백, 욜, 헬라, 청아, 드라코, 미르실 뭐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물론 다른 캐릭터들도 이제 쉽게 쉽게 미는데 그냥 제 기준의 베스트라고 해야 되나? 아라미스나 밤비 이런 애들도 좋긴 한데 그냥 제가 스테이지 밀 때 주로 사용했던 애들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지금 메타는 잘 모르겠어요. 스테이지를 다 깨버린 지 한참 지나가지고 저는 챕터 10에 10-10을 계속 노가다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요즘 메타에 맞는 그런 스테이지 미는 캐릭터는 아까 말했듯이 공식 카페도 좀 확인하시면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 여튼 오늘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고요. 초보자가 키우기 좋은 캐릭터 추천과 공장 캐릭터 이 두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말을 좀 난잡하게 해가지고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지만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자, 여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더더욱 꿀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가요.